3월 30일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띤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이사야서 50장 11절 말씀. 이것은 어둠 속에서 걸으며 스스로의 힘으로 빛을 찾으려는 자들에게 내리는 준엄한 경고입니다. 이들은 지금 불꽃을 내뿜으며 타는 그 불의 불쏘시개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 주님을 믿고 의지함 없이 우리 뜻대로 하려는 유혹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도움을 얻으려 하지 않고 어떻게든 우리 스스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적인 방식으로 오는 빛이나 친구들의 조언을 찾아 나섭니다. 우리 스스로 결론을 내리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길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어떤 길을 받아들이고픈 유혹에 빠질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빛은 우리 자신의 불쏘시개 삼아 타는 불이거나 우리를 위험한 곳으로 인도하는 미혹의 불빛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꽃을 내며 타는 이 가짜 불빛에 의지해 걷는 우리를 그냥 놔두십니다. 결과는 슬픔이겠지요. 사랑하는 이들이여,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와 그분의 방법이 아니라면 어둠 속에서 나오려고 하지 마십시오. 고난과 어둠의 시기는 우리에게 간절히 필요한 교훈을 가르치려 하심입니다. 때 이른 구원은 우리 삶을 향하신 은혜의 역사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상황을 그분께 온전히 내어드리고 기꺼이 어둠 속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거기 계십니다. 밝은 데서 혼자 걷느니 어둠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걷는 편이 더 좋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더 이상 간섭하지 마십시오. 그분의 것에 손대면 그분의 일을 망칠 수 있습니다. 시계바늘을 돌려놓는다고 시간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조금이라도 보여달라고 채근할 수 있겠지만 결국은 그분의 일에 누를 끼치고 맙니다. 피지 않은 장미꽃 봉오리를 억지로 벌리면 못 쓰는 꽃이 될 뿐입니다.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모든 것을 그분께 맡겨야겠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분의 길, 나는 있으려 했는데 그 작은 숲은 시원했지. 하나님께서 가라 하셨네. 왜 그리 하시는지 나는 몰랐네. 돌덩이 하나 큰 소리 내며 나 서 있던 그 길로 굴러 떨어졌네. 나는 가려 했는데 그분께서 있으라 하셨네. 뜻대로 하소서 말씀드렸지. 어느 이른 아침 사람들이 보았네. 나 가고자 했던 그 길 한가운데 머리 으깨져 죽은 뱀의 모습을. 나 이제 더 이상 왜냐고 묻지 않네. 저 앞이 보이지 않아도 그분의 길을 갈 뿐. 나는 모르지만 그분은 아시고 내게 안전한 길 고르실 테니.